돼지.
삿포로 오신 거 환영합니다. 돈가스하고 빵이요.
아이씨.
이거 모찌예요, 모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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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어.
안 되겠다. 음. 음.
음.
완전 쫀득쫀득.
맛있겠다.
좀 주무세요. 열두 시에 도착했습니다. 숙소 삿포로 그랜드 호텔.
어디죠?
삿포로. View 전망.
매워요?
어? 좀 매운데요?
어?
<laughs> 제가 어떡하죠? 빵 세 개 사서 사천육백 원. 와. 동굴이 짱이에요. 길빵.
역시 십만 원 치고 사고.
진짜 사, 운영할 것 같은데? 은행.
쇼핑.
몇 개를 산 걸까요? <laughs>
<laughs> 만족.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요. 별로야?
이거 그 한국의 우유, 우유 아이스크림 유명한 거기보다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아유 씨.
바움쿠헨에 이렇게 겉에 사, 설탕 코팅이 되어 있어요. 음! 이거 완전 촉촉해.
맛있어요?
<laughs> 이거 아이스크림보다 맛있음.
<laughs> 아이스크림은?
아이스크림은 맥도날드.
여기 아이스크림 전문점 아니에요?
맥도날드랑 비슷합니다. 아, 굳이 찾아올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
저녁 먹으러 갑니다. 택시 처음 타봐요.
저도요.
이게 리카상이다.
어, 안 보여. 뭘 보고 계시죠?
양고기 너무 맛있겠다.
첫 나마비를.
짠. 음.
아, 그 정도, 아, 그 정도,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
메가 돈키호테.
자, 돌립니다.
어떻게 하는 거야?
귀엽네요. 귀엽네요. <laughs>
득템. 엄청 샀어요.
예.
예.
오늘 하루 맛있는 거 먹고 어, 쇼핑 열심히 하고.
맛있는 거 먹었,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? 오늘 먹었던 거 중에? 아, 저는 생각보다, 저는 생각보다 스프 카레가 인상 깊네요.
음, 저는 양고기. 예. 전 스프 카레는 그 정도는 음.
<laughs> 취향 아니었어요? 어, 예쁘다. 진짜 에펠탑 같아. 이틀. 너무 빡셈. 저 사이 많네요.
이런 거를 신으로 굉장히 많이 모셨어요. 어, 일본에 오시게 되면
영상이야.
아, 뭐야.
<laughs>
사진 찍어줘. 와. 날씨 되게 예쁘다. 되게 잘 나온다.
음.
와, 그림 같은 풍경. 오빠 사진 좀 오빠 폰으로 찍어봐. 와, 이거, 이것도 트랙터도 보라색.
삼동이타임.
삼동이타에 왔습니다.
라벤더 아이스크림.
라벤더 아이스크림 맛있는데요? 짠. 음.
음. 난 맛있네.
민초 맛보다 훨씬 순한데?
음. 가운데.
청이호수 너무 아름답다. 소다 맛이에요.
소다 맛이요? 먹어봤어요?
<laughs> 저기 방파제로 생겨서 이쪽에 물이 가둬지면서 만들어진 호수랍니다. 청이호수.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<laughs> 신기하지 않습니까?
아, 완전 신기하네요.
<laughs>
와, 물 색깔 봐.
와, 예쁘다. 눈코 뜨는 제 여기 실시간.
나온 주인공들의 이름을 따서 켄과 메리의 나무라고 이름을 지어줬고요.
이거 다 볼이에요.
맥주.
볼이에요. 나중에 그래서 너무 맛있어.
이유. 잘 먹겠습니다. 뿅. view는
사개치 언덕입니다. 운전하시는 분 찍는 이유가
불꽃슈. 자석 샀어요. So cute. 소바 먹으러 왔어요. 카망베르 치즈와 튀김, 오빠의 소바.
네.
드디어 먹어봅니다.
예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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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 가고 있는 지하 대탐험 중. 조식 먹으러 갑니다.
평점은요?
저는 사 점 주겠습니다.
오, 높은데요?
저는 일본 가정식을 좋아하거든요.
뷔페를 먹을 거예요? 가정식 먹을 거예요?
뭐 가정식 한 번, 뷔페 한 번, 뷔페 두 번.
한 번. 뷔페 두 번?
응.
날이 흐린 것 같으면서도 안 흐리고.
서로 하구나.
음. 음.
맛있어? 이천 원짜리 맛이야?
<laughs>
<laughs>
근데 맛있어.
아.
쿠쿠다스 두꺼운 버전.
음.
그치?
음. 그 가평 닷샌드 같은 거 있잖아.
아.
그것보다는 훨씬 맛있어.
아, 그러네. 가격도 비슷하지 않아?
음.
음, 맛있네.
훨씬.
음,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괜찮네.
그것보다 이거 사 먹겠다. 같은 가격이면.
어.
음.
날씨가 너무 좋다, 대박. 다 기차 관련 노선들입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하늘이 파래요. 와, 그죠?
그렇지. 약간 여기 느낌을 그 조금만 보면은 그 뉴욕 옆에 있는 워싱턴 디씨 같은 느낌?
유럽 느낌. 어, <laughs> 워싱턴 디씨?
뉴욕이 뉴욕이 삿포로라면.
와우. 어이없네.
어.
도리돈 스시. 좋습니다. 어, 커피 쏟아지지 않겠지? 네, 식혜보면서 이거 먹는 중. 귀엽지? 너무 예쁘지?
어, 착각해요.
어, 오빠 안경 잘 어울린다.
기, 기다릴만 한 것 같아?
어, 네.
음.
음, 저희는 밥은 고기랑 빵. 그랜드 호텔 바이.
아니. 잘했어, 삿포로.
와, 날씨 너무 좋다.
오타루로 갑니다.
근데 저는 도쿄, 오사카 중에 삿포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저는 안 붐비는 도시가 좋아요.
에이.
날씨도 좋고. 날 같다.
토요일이라 비싼가 보다. 토 일요일 아니네.
음,
이런 느낌이죠?
오타루구나. 어때요, 제우씨?
와, 날씨가 아주 끝내줘요.
저희 하늘이 너무 예뻐요. 반대쪽. <laughs> 저 구름 봐.
와.
오리떼를 보는 사람들. 가마에이.
응?
오뎅이지?
식빵 오뎅 소시지.
아, 진짜?
음. 귀엽다.
아, 들어갑니다.
타카로 여긴가? 여기?
오타루 본점에서 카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삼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.
삼십 분 양호하다.
음.
할 것도 없고.
그래, 어차피 오늘 일정 끝.
어, 할 게 없어. 안녕.
안녕. 여기 왔습니다.
장난 아니죠? 제가 먼저,
치즈케이크 후르츠롤.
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네.
이 궁극의 맛의 치즈케이크라는데요. 음.
궁극의 맛이야?
음.
<laughs> 어.
아, 우유 맛이 엄청 진해. 빨리 먹어봐.
어. 아.
맛있어?
기본적으로 크림 맛있다.
크림이?
여기는 오타루입니다. 음.
다 조그맣다. <laughs> 요만해.
<laughs>
햄버거.
한입거리죠?
한입거리.
어, 너무 작다. 일본의 마지막 밤이에요.
<laughs> 오타루 사박 오일의 여행이 끝났습니다.
오타루.
물론 뭐 내일 하루가 남았지만 이번 여행은 약간 좀 심심했지만 심심한 맛으로 휴양하고, 근데 또 걷는 건 또 엄청 많이 걸었던 여행이었죠.
음. 음. 왜? 쇼핑이 주였죠?
쇼핑? 쇼핑도 근데 뭐 많이 한 것 같진 않은데.
많이
도쿄, 오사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죠.
거기에 비하면 그쵸.
할 게 없었어. 그치?
맞아.
쇼핑할 게 별로 없었어.
응.
그래도 너무 운치 있고 여유롭고 시골 여행 느낌?
응. 응. 응.
그래도
그리고 단 걸 너무 많이 먹었다.
많이 먹었지.
단 걸 너무, 북해도에 단 걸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엄청 찌고 있는데. <laughs>
근데 날씨는 진짜 최고였어.
어, 여름인데 너무 시원하고 그늘만 가면 다 시원하고. 뭐 제일 맛있던 음식은?
난 부타동.
오빠는 부타동, 나는 스프 카레.
응. 응.
나는 원래 카레를 좋아해서 새로운 맛을 먹어봐서 되게 맛있었던 것 같고.
나는 카레는 역시 찐득한 카레가 좋아.
아니 근데 야채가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. 야채들이.
잘 익어서?
음, 야채들이 되게 달고 홋카이도는 야채와 우유와 이런 나라였고 윤재가 딱 좋아하는 것들이 특산품인 나라였죠.
응. 응. 맞습니다. 너무 여유롭고 좋았어.
안녕.
안녕.
아, 호텔은 so cute. <laughs>
정말 작아요.
미스터 도넛. 아침밥. 어떤가요?
어, 좀 다정해요. 음.
오, 딱 맛있네요.
음. 어디 가시나요?
집에 가요. 공항 갑니다.
네.
안녕. 맛있는 라면을 먹겠습니다.
예.
북해도 라멘 거리 여기로 왔어요. 저기
맛있겠습니다.
콘버터 라면 먹어보겠습니다.
네.
약간 삼계탕 맛과 오빠는 간장버터 계란 맛이 난다고 합니다.
음.
맛있나요?
맛있어요.
정신없음. <laughs> 입니다. 안녕.
바이, 삿포로.
바이.